안녕하세요. 스노우 잉글리쉬입니다. 자, 전치사 마저 해볼게요. 어, beside가 있고 besides가 있죠. 자, 차이점이 뭘까요? 이거 저번에도 다른 강의에서 한번 나왔었는데 beside 하면은 뭐뭐 옆에, 뭐뭐와 비교하면, 이 사람이랑 비교하면 저 사람이 좀 더 어, 저희 회사랑은 잘 맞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무엇을 벗어나 이런 뜻이 되겠죠. 어디 옆에 누구랑 비교했을 때 무엇을 벗어나서 음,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뭐, 아, 그거는 요점을 좀 벗어난 거잖아. Beside the point, beside the point. 요점을 좀 벗어났어. 이렇게 besides는 뭘까요? S가 하나 있을 뿐인데, S가 하나 있을 뿐인데, 뿐만 아니라, 뭐뭐뿐 아니라 플러스의 뜻이 된다고 했었죠. 게다가, 그쵸? 음, besides, 게다가, besides 하고 컴마, 게다가 우리는 offer 이런 것도 제공해 드립니다 하고 쓸 수 있어요. Besides 이거 하나만 딱 쓰고, 그리고 besides 어떤 것들, 이런 것들 뿐만 아니라 하면서 명사가 이어질 수도 있고요. 자, 그리고 어, 초록색으로 한번 해볼까요? Concerning, 아, 이거 저번에 했었네요. 그러면 despite로 넘어가도 될 것 같아요. Despite 뭐뭐에도 불구하고, 이거는 간단한 뜻인데 동의어를 좀 알아볼게요. Despite, in spite of, in spite of, 그 다음에 notwithstanding, 뭐뭐에도 불구하고, notwithstanding, notwithstanding, 거기 standing, standing, 거기 서 있는 것과 함께 하지 않는, 않는다는 얘기죠. 거기 서 있는 것만으로 만이 아니라 standing, 거기 위치해 있는 것뿐만 아니라 뭐예요? 뭐에도 불구하고, 그런 것과 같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뭔가가 아니야. 뭐 이렇게 외우면 되겠죠? 어, 잘 이렇게 나눠서 외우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한 번에 해서 좀 어려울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not with standing, 뭐에도 불구하고, notwithstanding. 거기 이렇게 딱 그 standing 하고 있는 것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notwithstanding. 어떻게 잘 외워지시나요? Notwithstanding, notwithstanding. 됐죠? Despite, in spite of, notwithstanding, 뭐뭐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자, 그리고 뭐뭐 동안에 알아볼게요. 뭐뭐 동안에는 during하고 for가 있어요. for, for는 누구누구를 위해서 또는 뭐뭐 때문에 라고 쓰일 때도 있고요. 기간을 나타낼 때는 for 다음에 뭐뭐 동안에 구체적인 숫자가 나와요. 구체적 숫자. 그리고 말 그대로 during은 그냥 during 플러스 기간이 나오겠죠. During the holidays, 그 뭐 그 휴, 휴일 동안에 또는 during the meeting, 미팅, 미팅, 그 회의 동안에 아니면 뭐 여름방학 동안에 아니면 이번 연휴 동안에 이렇게 기간이요. 그리고 for는 숫자 사랑 좀 비슷하지 않아요? 숫자 사. 숫자랑 관련된 거 플러스 for가 나와요. 아시겠어요? 숫자 사랑 좀 친해 보이죠? 그래서 for 다음에는 어, for two years, 이 년 동안에 아니면 five months, 다섯 달 동안에 이 주 동안 끝내야 돼요. For two weeks. 아니면 삼 일 동안 끝내야 돼요. For three days. 이런 식으로 어, 저는 며칠 동안 뭐 두 달 동안 방학이에요. 이런 식으로 구체적인 숫자가 나오죠. 이렇게 숫자가 나오면 for를 쓰는 거예요. 아시겠죠? for 플러스 구체적 숫자. during하고 for 둘 다 뭐뭐 동안에 라는 뜻은 똑같아요. 겹쳐요. 뭐뭐 동안에 라는 뜻은. 근데 이건 for 다음에는 숫자, during 다음에는 기간. 그리고 for는 추가적으로 이런 뜻 있다고 그랬죠? 위에서 뭐뭐 때문에 라는 뜻도 있고요. for만, for만. 얘네는 for라는 뜻. 아시겠죠? 그 다음에 except. except 뭐예요? 무엇을 제외하고 뭐뭐 외에는 이런 뜻이 되겠죠. 무엇을 제외하고 뭐뭐 외에는, 무엇을 제외하고 뭐뭐 외에는. 됐죠? 그리고 from 어디로부터, 굉장히 쉬운 전치사죠, 이거는. 그리고 including, including. 아, 이것도 너무너무 많이 나와요, 시험에. 무엇을 포함해서. 제외하고 포함해서 이게 반대말이네요, 딱. Except. 그리고 이건 including, 포함해서. 어, including your family members. 당신의 가족 구성원들을 포함해서 저희가 이런 걸 제공해 드립니다. 뭐 이렇게 including. 그 다음에 inside. Inside, outside는 알죠? Inside는 안쪽이고 outside는 바깥쪽이잖아요. In하고 똑같아요. Inside 그리고 out. 그쵸? Inside, outside. Look inside the box. 그 박스 안을 들여다본다 이런 거죠. 들여다보다. Look inside the box. Wait inside. Please wait inside. Please wait. 기다려주세요. Inside. 안에서 기다려주세요. 또는 outside. 밖에서 기다려주세요. 그 다음에 이것도 in하고 똑같은 거예요. Into 어디 어디 안으로. 어디 어디 안으로. 뭐 예를 들면 음, 우리 회사는 어, 올해에도 그렇고 그리고 내년까지도 번영할 거예요 라고 할 때 어, may prosper this year and into next year, into next year, 내년까지도 어떻게 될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뭐 회의라든지 어떤 프레젠테이션 뭐 이런 게 저녁 시간까지 아니면 오후 시간까지 계속될 거예요. 아침에 시작됐는데 그 회의가 어, 오후까지 계속될 거예요. 그러면 the meeting will last into afternoon, into the afternoon. 이렇게 into 하고 나서 뭐 into the evening, afternoon 뭐 이런 식으로 그런 시점이 나올 수 있겠죠. 계속된다고. 그리고 like, like는 좋아하다라는 뜻으로만 알고 있죠. 좋아하다 말고 어, 뭐뭐 좋아하다 말고 어, 뭐뭐처럼 이라고 쓰여요. 뭐뭐처럼, 뭐뭐, 뭐뭐 같이, 뭐뭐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따라해보세요. Follow me. 이렇게요. Like this, like this. 이렇게요. 이것과 같이 이렇게요. 무엇과 달리, 다르게 하면 뭘까요? Unlike, unlike. 앞에 un을 붙이면 이거는 not이란 뜻이거든요. 그래서 unlike 하면 무엇과는 달리 이런 뜻이 되겠죠? 무엇 같이 like, 무엇과는 달리 unlike, unlike, unlike. 됐죠? 음, 되게 어, 얼마 안 남았어요. 자, 자, 몇 개 안 남았어요, 이제. Near, near, near here. 이 근처에요. Near. 근처에. 또는 뭐 가까이에, 또는 다가가다. 근처에 가까이에 또는 다가가다. 뭐 이런 뜻이 있죠. 그리고 onto, onto, onto the box. 어, 고양이가 그 박스 위로 뛰어 올라갔어요. The cat jumped onto the box, onto the box. 이거는 on은 다 그 연결이나 접촉이라고 그랬죠. to는 방향이에요. 그쪽으로, 그쪽 위로 탁 뛰어 올라가 앉았어요. 그런 뜻이죠. 그래서 고양이가 어디 위쪽으로 향해서 올라갔다 해서 onto를 써준 거예요. Onto. on하고 to의 그 역할이 같이 의미가 이제 들어있잖아요. 음. 그리고 opposite, opposite. Opposite은 맞은편에, 맞은편 또는 반대편, 맞은편, 반대편 얘기하는 거예요. 맞은편, 반대편. 이쪽에서 저쪽 했을 때 맞은편, 반대편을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over the world, over the table, 뭐 over the road, 뭐뭐 넘어서, over, over, 뭐뭐 넘어서. 게임도 어, 다 게임 다 끝났어요. 게임 다 시간 넘어버렸어요 하면 게임 어, time over, time over. 시간이 다 넘었어요. Time over. 그리고 게임도 어, 게임 졌어요. 어, 다 끝나버렸잖아요. 끝났잖아요. 그럼 game over. 게임 다 끝났어요. Over. 그리고 Since, since. 이건 이제 시점이죠. 사실은 이거 너무 뜻이 너무 많아요. 뭐뭐 이래로. 어, 저는 작년 이래로 탐이랑 같이 잘 친하게 지내왔어요. 아니면 저는 어, 이천십칠 년도 이래로 어, 이천십칠 년도 이래로 음, 채식을 먹기 시작했어요. 채식을 하기 시작했어요. 뭐 이런 식으로 어떤 시점 얘기를 하고요. 그리고 뭐뭐 때문에라고 쓰여요. Since 뭐뭐 때문에, 이건 접속사죠. 뭐뭐 since 주어 동사 나와요. 뭐 때문에, 뭐뭐 때문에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뭐뭐 때문에, 뭐뭐 이래로, 뭐뭐 때문에, 뭐뭐 이래로 되셨죠? 어, 자, 한 강만 더 올려야 될 것 같은데, 어, 다음 시간까지만 하면, 다음 시간이 마지막이에요. 이제, 어, 필요한 접속 전치사들은 다, 토익에 나오는 전치사들은 싹 다 마무리가 되니까, 다음 시간까지, 어, 지금까지 했던 거를 다 암기하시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